아이패드 케이스 베스트 3. 여러분, 이 제품은 아이패드 프로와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는 판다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방수 및 충격 방지 기능이 뛰어나고 단단한 패턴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내구성이 매우 좋습니다. 특히 커버가 닫혔을 때 화면이 자동으로 꺼지고 켜지는 기능이 정말 유용합니다. 색상은 다크 네이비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며 뒷면은 클리어 디자인이라 개인적인 스티커나 사진으로 꾸밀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다만 덮개에 자력이 없어서 열고 닫을 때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만 개선된다면 더욱 완벽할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케이스, 꼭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아이패드용 마그네틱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다양한 아이패드 모델과 호환되며 특히 아이패드 프로와 에어 시리즈에서 빛을 발합니다. 디자인은 심플하지만 튼튼해서 방수와 충격 방지 기능이 뛰어나요. 마그네틱 분리 설계 덕분에 장착과 탈착이 매우 간편합니다. 부드럽고 하드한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내구성도 우수하죠. 앞면이 접히지 않는 점은 아쉽지만 자석 지지력 덕분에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품질이 뛰어나고 사용자 편의성이 잘 고려된 제품입니다. 아이패드를 보호하면서도 스타일을 챙기고 싶다면 이 케이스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아이패드 에어 5와 여러 모델에 호환되는 마그네틱 스마트 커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10.9인치, 11인치, 12.9인치 아이패드와 호환되는데요. 특히 방수와 드롭 저항 기능이 돋보입니다. 디자인은 패션 감각을 살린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또한 마그네틱 클로저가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색상 선택의 폭이 더 넓어지면 좋겠지만 현재의 색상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마감 퀄리티도 훌륭해서 가격 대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배송도 빠른 편이라 명절을 감안하더라도 걱정 없네요. 아이패드를 보호하면서 스타일도 챙기고 싶다면 이 케이스 정말 추천드립니다.